네, 차박 매니아로서 차박에 가면 냉동식품을 많이 해먹거든요. 냉동을 해가지고 냉동에 있는 거 가져가면 어느 정도 해동이 되니까. 그리고 이제 막 씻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손질을 해야 되는 거면은 되게 차박 가서는 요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할 요리는 아, 요리가 아니죠. 네, 이제 밀키트는요. 네, 새우폭탄 볶음우동입니다. 어떨지 그냥 다 때려넣고 졸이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밀키트는 한번 요리를 해보고 가져가야지 그냥 가져가면은 크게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조리법이 생각했던 것처럼 다를 수도 있고요. 이거는 뭐 다 때려넣고 라고 하는데, 어, 이거 몇, 몇 인분이야? 가만있어 봐. 되게 많아 보이는데? 느낌이 오백팔십 그램? 뭐, 한 이 분 정도 돼야 보이거든요? 그래도 뭐 한번 먹어보죠. 다 꺼내면 새우, 사나키 우동, 소스 딸랑 세 개예요. 뭐야 이거 어떻게? 모든 재료를 냉동, 냉동 상태로 그냥 넣어가지고 졸이래요. 그냥. 그러면 그냥 뭐 넣고 면도 넣고 새우도 다 넣고, 그쵸? 이거 소스도 뭐 좀 얼어있는 상태예요. 그럼 소스도 그냥 얼어있는 상태로 넣습니다. 다 넣고 뭐 졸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그렇잖아요? 뭐 설명서도 없어요. 그냥 다 넣고 졸여라 뭐 이런 식이에요. 어, 너무 간단한데? 가만있어봐. 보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소스, 얘는 새우, 얘는 면. 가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칠, 팔 분이면 된다고 그러니까 뭐 타지 않게만 계속 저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뭐 김이 올라오면서 뭐 녹는 것 같은 느낌인데 뚜껑을, 뚜껑을 살짝 닫아줘 볼게요. 그러면서 이제 수증기가 생기면서 뭔가 이제 뜨거운 열기가 갇히면서 녹겠죠? 와, 어, 물이 생기네 금방. 오, 이야, 양념을 밑에다 넣을까?
이제 이게 해동하면서 물기가 좀 있었는지 이게 딱 놓으니까 물기가 생기고 이제 볶아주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소스가 좀 먼저 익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소스를 위쪽으로 하고 면을 위쪽으로 올려줬습니다. 는 습기, 그러니까 물기를 좀 유지를 해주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안 그러면은 타버릴 것 같으니까. 여기 보이시죠? 보글보글 물기가. 나중에 졸여서 어느 정도 해동이 되면은, 끓이다가 해동이 되면은 뚜껑을 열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기가 좀 많이 식혔네요. 아, 소스가 다 녹으니까 물기가 좀 생겼네. 그러면은 뚜껑을 열고 졸여가면서 매콤한 거구나. 저는 간장 베이스의 야끼우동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매콤하네요. 빨가네요. 이렇게 됐어요. 소스가 녹고 열에 의해서, 그리고 우동도 녹아가고 있어요. 한 칠, 팔 분 볶아주라고, 요리 시간이 팔 분에서 십 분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계속 이렇게 저어가면서 졸여보겠습니다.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맛있으면은 이거 되게 간편한 건데. 와, 지금 국물이 있긴 있는데 어떤지 한번 간해 볼게요. 오, 이야, 비주얼이. 오. 네, 어, 이렇게. 양은 그렇게 많진 않네. 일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술안주로 이렇게 밥 볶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요. 예, 새우폭탄 볶음 우동입니다. 어, 새우도 되게 많이 들대. 음. 음. 소스는 맛있어요, 소스. 음, 조금 덜 국물이 좀 있을 때 먹었어야 돼요. 지금 살짝 짜네요. 아까 국물 맛있었거든요. 불향도 나요, 불향도. 음, 새우가 맛있네. 음. 이거 삼겹살 살짝 넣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음.
음. 오, 맛있네. 음. 새우가 탱탱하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밥으로도 괜찮지만 나중에 밥 볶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김가루 넣고 밥 볶은 다음에 참기름 김가루 넣은 다음에 그렇지만 술안주. 음. 아. 아우, 살짝 덜 했으면 짬뽕 국물 맛. 와. 와. 괜찮아, 괜찮아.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끝. 아, 이거 치워야죠, 이제. 오늘 또 나름대로 괜찮은 제 최애의 밀키트가 하나 생긴 것 같아요. 새우폭탄 볶음우동. 아, good입니다.